네, 안녕하세요. 센치남입니다. 이번에 마법공학 레넥톤이 나왔잖아요. 이제 그래서 레넥톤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그냥 하면 재미없잖아요. 수확을 들고 극한의 흡혈 레넥을 해보겠습니다. 룬은 이렇게 들어줄게요. 오케이, 나이스. 잡았어! 그렇지. 아, 좋았다. 아. <laughs> 잡았다. 그렇지. top 라인전 끝났어요. 이렐은 텔까지 쓰고 왔는데 두 번 죽었어요. 이제 이 말은 뭐냐? top 라인전은 끝났어요. 큰일 났다. 죽었나? 와, 이거 저감 죽었다고? 잡았어. 그렇지. 오케이. 잡았죠? 오케이. 아주 좋아요. 오케이. 자, 헤카림 먼저 그냥. 헤카림 먼저. 오케이. 그렇지. 야. 자, 이거 헤카림 먼저 따야 되는 이유가 헤카림이 몸이 되게 약해요. 그렇기 때문에 헤카림 먼저 딱 따주고 이제 이렐 따주면은 아주 좋죠. 잠깐. 잡았어. 그렇지. 헐. 나이스. 와, 앨리스 잘했다. 이게 그냥. 오케이. 왠지 스킬 다 쓸 것 같아가지고 그냥 한번 쓱 앞으로 걸어갔거든요. 바로 걸려버리네. 스킬 뺐는데 안 들어오네? 잡았고. 아! 딜량 1등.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바이.